요즘 남자친구랑 관계 중이나 끝나고 나면 질에서 공기 빠지는 소리가 자주 나요. 너무 민망하고 수치스러워서 관계를 피하고 싶은 마음도 들어요. 찾아보니까 질압이 약하면 이런 현상이 생길 수 있다고 하고 케겔 운동이 도움이 된다는데 운동만으로 정말 괜찮아질까요? 다른 방법은 없는지 궁금해요.
네, 질방귀는 질압이 약할 때 자주 나타나는 현상이에요. 질압이란 성관계 시 여성의 질이 남성 성기를 조여주는 힘을 말해요. 남성들은 관계할 때 꽉 잡아주는 느낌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게 바로 이 질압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요소죠. 실제로 질압이 높을수록 관계의 만족도도 높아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럼 질압은 왜 약해질까요? 질압은 질 근육의 수축과 이완의 영향을 받는데 출산이나 노화로 인해 질폭이 넓어지거나 질 근육이 약해지면 당연히 질압도 낮아질 수 있어요. 약해진 질압을 높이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가장 흔히 알려진 케겔 운동이에요. 올바른 자세로 매일 꾸준히 하면 골반 근육이 강화될 수 있어요. 하지만 대부분 도중에 포기하거나 이미 질폭이 넓어진 경우에는 케겔 운동만으로는 질압에 큰 변화가 없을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골반 근육 강화술입니다. 질과 페니스의 거리가 가까워야 질 근육이 무리하지 않고 강하게 조일 수 있는데 질폭이 넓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힘을 주면 오히려 질압이 더 떨어지고 골반통이나 요통이 생길 수 있어요. 이럴 땐 골반 근육을 자극해주는 시술로 질압을 높일 수 있어요. 세 번째는 질 tightening 레이저 시술이에요. 원리는 피부과 시술과 비슷해요. 인체에 무해한 레이저 기기를 질 안에 넣어 자극을 주고 콜라겐 재생을 유도해요. 콜라겐이 생성되면 질벽이 탱탱해지고 질압도 자연스럽게 상승할 수 있어요. 다만 주의할 점은 질도 피부처럼 사람마다 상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기기 종류나 시술 횟수는 맞춤으로 조절해야 한다는 거예요. 사연자분처럼 질방귀 때문에 민망함을 느끼고 고민하는 분들 정말 많아요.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적인 진단과 적절한 치료로 더 편안하고 즐거운 성생활 이어가시길 바랍니다.